자, 파일 13번 1, 2, 3, 4 형식을 먼저 하겠습니다. 문장의 형식이라는 거 중요합니다. 1형식은 주어 동사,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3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예요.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 을를, 간접 목적어에게로 해석하는 애와 직접 목적어 을로 해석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4형식에 쓰이는 동사를 동사의 뜻이 주고 받기의 개념이 있어요. 가져다 준다, 사준다, 뭘 해준다라는 주고받기, 주고받기 동사라고 해서 한자로 수여 동사라고 하죠. 줄 숫자, 받을 여자 해서 이게 기본 틀입니다. 아파트 얘기를 했었어요. 평수가 정해져 있으면 아파트의 위층과 아래층의 구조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집 주인에 따라서 인테리어, 장식, 벽지 색깔, 소파 그런 것들의 배치에 따라서 집을 들어가면 약간 달라 보이지만 그 모든 걸 다 빼버리고 나면 집의 구조는 똑같죠. 위층과 아래층이 아파트에서 안방이 있으면 그 안방 그대로 있을 것이고 화장실이 있으면 화장실 그대로 있을 것이고 거실, 부엌 뭐 어떻게든 그 구조들이 전부 다 똑같습니다. 대신 거기에 어떤 전등이나 벽지 색깔, 소파 배치 같은 것들, 가구들의 모양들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지만 위층과 아래층의 구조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다르게 보이는 인테리어나 장식 그런 것들이 부사에서 그것들이 되게 달라 보여요. 하지만 그 기본 골격 틀, 주어 동사만 있느냐, 방 하나짜리냐, 큰 방 하나짜리냐, 부엌 두 개 있느냐, 그러한 구조는 1, 2, 3, 4, 5 형식의 구조처럼 주어하고 동사가 있는지, 보어 있는지, 목적어 있는지, 목적어를 두 개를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앞부분을 다시 한번 잘 정리하시고 이 개념도 받아들이십시오. 아파트의 평수가 24평, 32평이라고 정해지면 그것의 위층과 아래층의 밑에 층의 구조가 똑같아요. 그죠? 그걸 기억하십시오. 인테리어, 전등, 장식, 색깔, 가구들의 배치에 따라서 달라 보이지만 그 아파트의 위층과 아래층의 평수는 32평 구조가 똑같습니다. 이게 영어의 1, 2, 3, 4, 5 형식의 기본 개념을 이해하기에 편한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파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1, 2, 3, 4, 5 형식은 동사의 뜻을 알면 적어도 어떤 형식인지 알 수 있어요. 나는 좋아, 사랑했다, 먹었다, 궁금한 게 무엇을 먹었다, 궁금한 거 무엇을을 하면 을을이 필요하면 일단 3형식이에요. 영어 구조에서 우리말과 차이도 존재하지만 동사의 뜻을 딱 잡고 그 동사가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으면 일단 형식은 거의 결정나요. 그것 때문에 앞에 있는 표현에서 make가 뜻이 간다일 때는 어디에니까 1형식, 된다는 영어에서 이다 된다는 2형식이거든요. 만든다, 만들었다, 궁금한 거 만든다, 궁금한 거 무엇을 하는 순간 3형식이고 만들어준다, 만들어줬다 그러면 무엇을이 되는데 앞에 누구에게가 필요하죠. 그래서 준다 동사, 수여 동사면 4형식이고 make가 시킨다, 뭐뭐하게 한다가 있어요. 이걸 사역동사라고 하는데 내가 시키고 그 사람이 그 일을 해요. 그럼 나는 그 사람이 그 일을 하게 시켰으면 얘는 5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make는 몇 형식이냐 알 수 없어요. 그 문장에서 간다로 쓴 건지 된다로 쓴 건지 만든다인지 만들어준다인지 시킨다 개한다에 따라서 형식이 달라집니다. 그게 영어의 1, 2, 3, 4, 5 형식의 기본 개념입니다. 아파트 평수, 위층과 아래층의 구조가 똑같습니다. 하지만 거기 안에 들어있는 인테리어들, 장식들, 배치들, 색깔들에 따라서 좀 달라 보이지만 그 구조는 똑같습니다. 부사가 그런 인테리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보겠습니다. 1, 2, 1형식입니다. 1형식. 대표적인 문장을 I go to school을 했어요. 나는 학교에 간다. To school이 학교에, to가 전치사고 school이 명사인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이 명사는 항상 목적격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전치사 뒤에는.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예요. 그러니 이 문장이 I go to school 이라고 했을 때 글자가 많어 라고 해도 얘가 주어고 뼈대고 얘가 안방, 그다음 화장실 있어요. 얘는 인테리어예요. 부사예요. 문장의 주요 성분, 아파트의 구조로만 보면 이게 소파가 됐건 무엇이 됐건 다 이사 갈 때 가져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 이 문장은 여러 가지가 네 글자가 있어도 아, 이건 1형식이구나 라고 파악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학교에 간다. 1형식. I live in 남원. 난 남원에 산다. In 남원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그러니 또 부사가 돼서 주어 동사 1형식이에요. I stay at the hotel. 나는 그 호텔에 머무른다. 호텔에 at the hotel의 at이 전치사니까 또 부사가 돼서 이 뼈는 주어 동사 I stay만 있는 거예요. You are in the room. 너는 방에 있다. In the room이 부사죠. 비동사의 뜻이 이다, 있다, 된다입니다. 과거일 때는 이었다, 있었다죠. 동사의 뜻을 알면 형식이 결정난다고 했죠. 그래서 영어에서 비동사가 있을 때 있다, 있었다는 1형식이고 이다, 된다는 2형식입니다. 기억하십시오. Make가 간다 1형식, 된다 2형식, 만든다 3형식, 만들어준다 4형식, 시키나게 한다 5형식인 것처럼 비동사의 뜻이 이다, 있다, 된다인데 있다는 1형식이고 과거형 있었다도 당연히 1형식이고요. 이다, 이었다, 된다는 이다, 된다는 2형식입니다. 그래서 너는 방에 있다가 you are in the room인데 주어와 동사, 방에는 부사가 돼서 1형식인 겁니다. There is a book, there are two books가 있는데 there의 뜻이 거기, 거기에, 저기, 저기에, 그곳, 그곳에 라고 해서 거기, 저기, 그곳은 명사이고 에가 붙으면 전부 다 부사예요. 그래서 rain이 비일 때는 명사고 비 온다일 때는 동사였죠. 명사와 동사입니다. 그러면 there는 거기, 거기에, 저기, 저기에, 그곳, 그곳에인데 거기, 저기, 그곳은 명사이고 거기에, 저기에, 그곳에일 때는 부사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there의 뜻이 거기, 거기, 거기에, 저기, 저기에, 그곳, 그곳의 명사이면서 부사인데 there 다음에 비동사 is와 are가 있으면 한 덩어리로 무엇이 있다가 돼요. 거기에라는 말을 하지 않아도 물론 거기에는 약간 숨어 있지만 숨어 있다고 보는 게 더 나아요. 거기에라고 해석하지 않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there is a book, 책 한 권이 있다. There are two books, 책 두 권이 있다입니다. 있다면 1형식이에요. 1형식 했습니다. 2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져 있죠. 보어가 무엇이냐? 제일 밑에 파일을 가겠습니다. 보어란 동사 뒤에 있는 명사 형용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지 않으면, 목적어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게 을, 를, 에게로 해석되지 않으면 보어예요. 그럴 때 주어와 관계 있으면 주격 보어라고 하고 목적어를 관계 있으면 목적격 보어라고 합니다. 이럴 보어가 동사 뒤에 있는 명사 형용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지 않으면 을에게로 해석되지 않으면 보어이고, 또 보어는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하거나 설명해줘요. 말이 어렵습니다. 보어. 일단 외워두십시오. 동사 뒤에 있는 명사 형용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지 을에게로 해석되지 않으면 보어이고, 또 그 보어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주어하고 보어, 목적어 딱 두 개를 주어 아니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줘요. 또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 형용사뿐입니다. 그래서 동사 뒤에 있는 명사 형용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지 않는다. 형용사는 당연히 목적어 역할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명사가 있는데 나는 사과들을 먹는다가 아닌 너는 학생이다 하면 이 학생을 이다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건 보어라고 봅니다. 또 주어하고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줘요. 기억하십시오. 보어란 동사 뒤에 있는 명사 형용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지 않으면, 을에게로 해석되지 않으면 보어, 주어랑 관계 있으면 주격 보어, 목적어랑 관계 있으면 목적격 보어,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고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 형용사뿐이다. 자, 그래서 다시 이 형식으로 와서 You are beautiful. 너는 아름답다는 영어에 없죠. 아름다운 더하기 이다죠. 그래서 비동사에 이다 된다는 이 형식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름다운 더하기 이다니까 you가 주어고 are가 동사고 beautiful이 보어예요. 그럴 때 여기서 이 beautiful을 품사는 아름다운 형용사죠. 하지만 이 문장에서의 문장의 주요 성분 뼈대로 보는 역할로 볼 때는 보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You are beautiful. 너는 아름다운 이다. 아름답다. 밑에 보겠습니다. You are a student. 너는 학생이다. 또 이다죠. 학생 이다니까. 이다는 이 형식이에요. 그러면 이 학생이 품사는 명사이고 이 문장에서 역할은 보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You are a student. 너는 학생을이다. 을로 해석되지 않아요. 너는 학생이다. You라는 주어를 너가 어떠한 상태인지 보충해주고 학생이라는 걸 설명해주거나 you에 대한 개념을 보충해주는 거예요. 세 번째, you look beautiful. 너는 아름답게 보인다. beautiful은 아름다운인데 아름다운인데 우리말로 해석할 때는 아름답게 보인다라고 자꾸 해요. 그게 더 편하고. 그런데 이게 이 형식이다 보니 아름답게는 부사의 해석이거든요, 우리말로. 그러면 아름답게 보인다라고 부사 해석을 하더라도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오직 명사, 형용사뿐이기 때문에 you look beautifully가 아닌 beautiful을 쓰셔야 됩니다. You look beautiful. 너는 아름답게 보인다. 네 번째 문장 I feel good. feel의 뜻이 느낀다예요. 나는 좋은 느낀다라고 하지 않고 좋게 느낀다라고 하는 것도 위에 있는 you look beautiful과 같이 아름다운 보인다가 아니라 아름답게 부사 해석을 하더라도 그 자리가 보어 자리니까 품사는 형용사를 써야 되는 것처럼 I feel good도 나는 좋게 느낀다라고 하니까, 그죠? 좋은이라는 말이 아닌 부사를 써야 될 것 같지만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형용사니까 I feel good, 나는 좋게 느낀다라고 합니다. 해석하기를 바랍니다. 또 이 부분을 I feel good이 영어 표현이 많다 보니 나는 기분이 좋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가지 마십시오. 이 문장의 동사는 feel, 느낀다입니다. 그죠? 그래서 나는 좋게 느낀다. I feel good, I feel fine, I feel wonderful 입니다. 나는 좋게 느낀다. 자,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뭐 쉬워요. I love him. 나는 사랑한다. 뭘? 누구를? 무엇을? 그 사람을. I love him. 대표적인 삼형식 문장이죠. I love him. 잘 기억하십시오. 삼형식 나중에 또 복잡해질 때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는 삼형식 I love him. 나는 그를 사랑한다. 나는 사과들을 먹는다. 삼형식 기본 개념입니다. 4형식 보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두 개. 간접 목적어가 먼저 나옵니다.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 을를. 사형식에 쓰이는 동사는 수여 동사, 줄 숫자, 받을 여자. 그래서 우리말로는 주고받기 동사라고 합니다. You give me some water. Some의 뜻은 some의 뜻 하죠. 조금, 약간, 어떤, 몇몇, 일부. 이 some이 조금, 약간, 어떤, 몇몇, 일부 to부정사 할 때 나는 사과들을 먹어서 먹으니 먹으니까 먹기 때문에 같은 말, 서니니까 때문에가 같은 말이니까 한꺼번에 외우게 하죠. 그래서 some도 우리말로 사용할 때 조금 있어, 약간 있어. 어떤 사람들은 뭐 몇몇 사람들은, 일부 사람들은 하는 것처럼 많은 말들이 있어서 그냥 쭉 묶어놨습니다. 조금, 약간, 어떤, 몇몇, 일부. 그런데 some을 주의해야 될 것이 some은 명사이면서 또 형용사예요.
Some people 하면 약간의 사람들, people을 꾸밈, 수식, 제한, 한정하거든요. 그럴 때는 형용사인데 some came, 일부가 왔다라고 하면 약간의 사람들하고 앞에 명사가 된 거예요. Some people came, some came 둘 다 되거든요. Some people came, some came이 돼요. 그러면 이때 some은 약간의 사람들 형용사 역할을 한 거고 some came은 주어로 약간, 조금, 일부가 왔다라는 명사가 된 겁니다. 어쨌건 you give me some water. 너는 나에게 약간의 물을 준다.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 을을이 들어있어요. You give me some water. 4형식. 이때 give가 준다, 주고받기가 느껴지면 일단 4형식입니다. 자, 그런데 영어에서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꾸는 형태가 있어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 동그라미 1번을 보죠. You give me some water. 너는 나에게 약간의 물을 준다인데 이걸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꿀 때 you give some water to me예요. 무슨 말이냐면 너는 약간의 물을 준다. 3형식 나는 그를 사랑한다처럼 동사 뒤에 직접 목적어를 먼저 가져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라는 말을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이 to가 에게를 쓴 거예요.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가 되죠. 그래서 얘는 문장의 주요 성분으로는 주어, 동사, 목적어만 있어서 3형식으로 만든 거예요. 뜻은 두 개의 문장이 똑같습니다. You give me some water, you give some water to me 해도. 하지만 그 형식, 아파트의 구조로 보면 you give me some water는 방 4개짜리를 가진 거고 you give some water to me는 인테리어가 돼서 방 3개짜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바꾸기, 또 반대로 3형식이 된 걸 4형식으로 돌릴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면 그건 공식은 정해져 있습니다. 3형식이 주어, 동사, 목적어, 을, 를 먼저 가지니까 you give some water, 넌 약간의 물을 준다. To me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빼면 걔가 부사가 되니까 구조로는 3형식이 돼요. 뜻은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표현을 저 단순하게 막 외우게 하는 게 많습니다. Buy, get, make, cook, find, order, do, build, choose, call, sing, leave, bake 많은데 여기에 적어 놓은 것만 하면 buy, get, make, cook, find, order, do, build, choose, call, sing, leave 얘네들의 동사들은 결국엔 또 동사가 그 기준을 잡는 거예요. 이 동사들은 4형식에서 3형식을 쓸 때 이 에게를 to가 아닌 for를 쓰는 동사들이에요.
Buy, get, make, cook, find, order, do, build, choose, call, sing, leave. Buy, get, make, cook, find, order, do, build, choose, call, sing, leave. 얘네들을 왜 배워요? 문장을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바꿀 때 you give me some water를 you give some water to me로 뺐는데 you buy, get, make, cook, find, order, do, build, choose, call, sing, leave me some water를 써버리면 you buy, get, make, cook, find, order, do, build, choose, call, sing, leave some water for me를 써야 돼요. to가 아닌. 그래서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만들 때 에게를 for를 쓰는 동사들이 buy, get, make, cook, find, order, do, build, choose, call, sing, leave입니다. 그래서 2번이 you buy me some water. 넌 나에게 약간의 물을 사준다를 you buy some water. 넌 약간의 물을 사준다. 에게 for me를 써요. For me. 기억하십시오. Buy, get, make, cook, find, order, do, build, choose, call, sing, leave. 자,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바꾸는 세 번째 패턴이 asked, 묻는다 계열이에요. Ask, inquire, 묻는다 애들은 he asked me a question. 그는 나에게 질문 하나를 물었다인데 이걸 3으로 바꾸면 질문을 he asked a question 하면 되겠죠. 그런데 나에게를 묻는다 계열은 of me를 써요. 이럴 때 of는 나의가 아니라 에게예요. 그는 나에게 하나의 질문을 했다. 또 독특하게 play가 있는데 네 번째 문장은 he played me a trick. 그는 나에게 술수 장난을 했다인데 이럴 때 he played a trick on을 써요. On me. 그는 나에게 어떤 장난을 술수, 못된 짓을 이상한 짓을 하나 했다 할 때 1, 2, 3, 4, 5 형식 전체 한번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형식 문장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동사의 뜻을. 그 동사의 뜻이 형식을 결정해요. Make 간다 1, 된다 2, 만든다 만들어준다, 만든다 3, 만들어준다 4, 시킨다 개한다 5. 비동사의 뜻 이다 있다 된다 해서 있다는 1형식, 이다 된다는 2형식. I go to school. 나는 학교에 간다. To school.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예요. 명사의 목적격을 써야 되는데 이 부사는 인테리어가 돼버리는 거예요. 문장의 형식에서. I go to school에서. 얘는 1형식. I live in 남원, in 남원 부사. I stay at the hotel, at the hotel 부사. You are in the room, in the room 부사. 그래서 얘네들의 공통점이 동사 다음에 전치사구가 있는 거예요. I go to school, 나는 학교에 간다. I live in 남원, 나는 남원에 산다. I stay at the hotel, 나는 그 호텔에 머무른다. You are in the room, 너는 방에 있다. 비동사의 뜻이 이다 있다 된다인데 있다는 일형식, 이다 된다는 이형식.
There의 뜻이 거기 거기에 저기 저기에 그곳 그곳의 명사이면서 부사인데 there is there라는 한 덩어리로 거기에라는 개념을 잘 안 써도 됩니다. 한 덩어리로 하나가 있으면 있다. 여러 개가 있으면 there are를 써요. 그래서 there is a book, is를 써야 됩니다. 책 한 권이 있다. There are two books. 책 두 권이 있다. 이 형식입니다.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인데 보어란 동사 뒤에 있는 명사 형용사가 목적어 역할을 하지 않으면 을을에게로 해석되지 않으면 보어이고 주어와 관계 있으면 주격 보어, 목적어랑 관계 있으면 목적격 보어입니다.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합니다. 을을로 해석되지 않습니다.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 형용사뿐입니다. 이 형식 you are beautiful, 너는 아름다운 더하기 이다. 이다는 이 형식이니까 이 beautiful의 품사는 형용사이고 이 문장에서 역할은 보어예요. You are a student, 너는 학생이다. 이다니까 이 형식. A student는 품사는 명사인데 이 문장에서 역할은 보어입니다. You look beautiful. 너는 beautiful은 아름다운이지만 이 형식에서 아름답게 보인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부사를 쓸 수 없어요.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형용사이니까 우리말로는 아름다운은 beautiful이고 아름답게는 beautifully인데 여기서 you look beautifully를 쓰지 않고 왜 you look beautiful을 쓰느냐. 우리말로는 아름답게 보인다고 할지라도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와 형용사뿐이니까 you look beautiful을 써야 됩니다. I feel good. 이 문장의 동사는 feel, 느낀다입니다. 기분이 좋다가 아니고 나는 좋게 느낀다. 그것은 좋은이라는 형용사인데 you look beautiful, 너는 아름답게 보인다처럼 I feel good, 나는 좋게, 좋은이라고 하지 않고 좋게 부사 해석을 하더라도 반드시 형용사 보어를 써야 됩니다. I feel good, 나는 좋게 느낀다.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나는 그를 사랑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동사를 딱 듣고 을을이 궁금하면 무엇을 누구를 궁금하면 3형식이에요. 나는 사랑한다. 무엇을? 사과들을. 누구를? 그 사람을. 을을 가지면 일단 3형식입니다. 4형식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 을을 순서가 정해져 있고 4형식에 쓰이는 동사는 수여 동사라고 한다. 왜? 주고받기가 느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말로는 주고받기 동사라고 합니다. 배열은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 을을입니다. You give me some water. 난 나에게 약간의 물을 준다. some의 뜻, 조금 약간 어떤 몇몇 일부. some은 형용사, 약간의 사람들이라는 형용사 역할도 하고 형용사이고 약간 몇몇이라는 명사도 됩니다.
그래서 넌 나에게 약간의 물을 준다 했는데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꿀 땐 네 가지의 패턴이 있어요. 전치사를 to를 쓰느냐, for를 쓰느냐, of를 쓰느냐, on을 쓰느냐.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꾼다는 개념은 간접 목적어 에게를 빼버리면 주어 동사 직접 목적어가 을를이니까 3형식 형태로 뺀 건데 그 에게를 할 때 전치사를 붙여버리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가 돼서 뜻은 같지만 문장의 구조, 방 몇 개짜리냐 하는 걸로 볼 때는 3형식이 되는 겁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로 빼버려서. 그래서 네 가지 형태. You give me some water. 넌 나에게 약간의 물을 준다. 에게를 you give some water to me로 뺐어요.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뺄 때 거의가 to예요. 그런데 buy, get, make, cook, find, order, do, build, choose, call, sing, leave 애들은 동사가 결정하죠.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만들 때 에게를 for를 쓰는 동사들. 그래서 you buy me some water. 넌 나에게 약간의 물을 사준다를 you buy some water for me. 왜 for야? Buy, get, make, cook, find, order, do, build, choose, call, sing, leave 애들이기 때문에. 묻는다 계열은 of를 씁니다. He asked me a question. 그는 나에게 하나의 질문을 물었다. 질문을 했다라고 해도 되겠죠. 그럴 때 he asked a question. 그는 나의 질문을 했다. Of me. 나에게. 이때의 of는 또 에게예요. He played me a trick. 그는 나한테 장난을 쳤다 라고 할 때 he played a trick on을 쓰는 독특한 계열도 있습니다. 총 네 가지의 4형식에서 3형식으로 바꿀 때 전치사 잘 주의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전체 정리하면 영어의 문장 구조는 아파트 평수가 정해져 있어요. 1, 2, 3, 4, 5 형식 5개 문장 핵심 그 집 구조가. 그럴 때 위층과 아래층 사는 것이 구조가 똑같죠. 거의 같죠. 그럴 때 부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인테리어, 벽지 색깔, 전등, 가구, 가구 색깔, 가구의 배치, 가구의 모양, 어디에 무엇을 놓는지에 따라서 집이 달라 보이지만 이사 가면서 짐을 다 빼면 위층과 아래층의 구조는 똑같아요. 화장실 위에 화장실 있고 화장실 밑에 화장실 있고 안방 위에 안방 있고 안방 밑에 안방 있는 거예요. 잘 기억하십시오. 그 골격, 기본 기둥, 문장의 주요 성분 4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를 딱 잡고 부사, 가구의 배치나 색깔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빼내면 그 골격을 딱 잡는 것입니다. 1형식 주어 동사, 2형식 주어 동사 보어, 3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4형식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 을를 순서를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1, 2, 3, 4 형식 어떤 구조인지 분석을 하실 수 있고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